오늘 너희들에게 중요한 얘기가 있어서 불렀어.
무슨 일이에요? 아버지, 심각해 보이시네요.
응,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지 모르겠다. 사실은 내가 한 분을 만났어. 이미경 씨라고.
만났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우리가 서로 많이 좋아하게 됐어. 그래서 재혼을 생각하고 있어.
재혼이요? 갑자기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오 년밖에 안 됐잖아요.
오 년이 짧은 시간은 아니야. 나도 많이 생각했어. 하지만 이미경 씨는 정말 좋은 사람이고.
아버지, 그분이 아무리 좋은 사람이라도 우리 어머니를 대신할 수는 없어요.
대신하려는 게 아니야. 너희 어머니는 내 마음속에 항상 특별한 사람이야. 하지만 나도 남은 인생을 혼자 살기는.
혼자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있잖아요. 누나, 어떻게 해야 할까?
솔직히 아버지가 외롭다는 건 이해해. 하지만 재혼은 나는 받아들일 수 없어. 갑자기 낯선 사람이 우리 가족이 된다니. 게다가 우리도 만나보지도 않은 사람인데 어떤 의도가 있을지도 모르잖아.
아버지 재산 때문에 접근한 거 아닐까?
그럴 수도 있지. 아버지는 너무 순진하셔. 우리가 막아야 해. 절대 허락할 수 없어.
갑작스러운 아버지의 새로운 만남에 지영과 민수는 당황스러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더군다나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오 년밖에 안 된 상태에서 재혼이라는 소식은 자녀들에게 달갑지 않은 소식이었습니다.
얘들아, 이쪽이 내가 말했던 이미경 씨야.
안녕하세요, 지영 씨. 민수 씨, 많이 들었어요. 만나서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이미경 씨는 도서관에서 일하고 계셔. 책을 정말 좋아하시지.
네, 독서 모임에서 철수 씨를 처음 만났어요. 공통의 관심사가 많아서 대화가 잘 통했죠.
아버지와 어떻게 만나신지 궁금했는데 이제 알겠네요.
네, 처음에는 그냥 친구로 지냈는데 점점.
전 좀 피곤해서 먼저 들어가 볼게요.
민수야, 우리 같이 식사도 하기로 했잖아.
식욕이 없어요. 죄송합니다.
한 달 후 거실, 철수와 자식들 사이의 갈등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이렇게 이미경 씨를 대하는 건 너무하지 않니? 그분은 진심으로 너희들과 가족이 되고 싶어 하는데
아버지, 우리는 이미 가족이에요. 새로운 가족이 필요 없어요.
내 행복은 생각해 주지 않는구나.
어머니를 그렇게 쉽게 잊으시다니 저희도 실망스러워요.
잊은 게 아니야. 하지만 삶은 계속되어야 해.
아버지가 재혼하시면 저희는 더 이상 이 집에 오고 싶지 않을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니?
저희도 선택해야 해요. 그분이나 저희들이나.
그렇게 극단적으로 나오면 어떻게 해결해?
선택은 아버지 몫이에요.
몇 주 후 같은 장소. 철수가 혼자 앉아 생각에 잠겨 있다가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지영과 민수가 아버지의 집에 찾아왔습니다.
왔구나. 앉아.
아버지, 얼마 전에 있었던 일 너무 심했던 것 같아요. 죄송해요.
저희가 너무 이기적이었어요.
갑자기 왜 그러니?
솔직히 말하자면 이미경 씨를 만나봤어요. 따로요.
정말. 언제?
지난주에요. 누나가 먼저 연락했어요. 아버지 몰래.
생각보다 괜찮은 분이더라고요. 아버지를 정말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랬구나.
아버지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저희도 노력해볼게요. 천천히요.
고맙다. 정말 고맙구나.
하지만 아버지도 약속하셔야 해요. 우리 가족의 추억과 어머니에 대한 기억을 소중히 간직해 주세요.
당연하지. 그건 절대 변하지 않아. 그럼.
이미경 씨랑 같이 식사라도 해볼까요? 제대로 된 첫 만남으로요.
세 사람이 서로를 바라보며 따뜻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새로운 시작이구나. 이미경 씨가 오늘 저녁에 올 거야. 함께 식사하면서 편안하게 이야기해보자.
아직도 조금 어색하긴 해요. 하지만 노력할게요. 이번엔 제대로 인사드릴게요. 지난번엔 정말 죄송했어요.
괜찮아. 너희가 이렇게 마음을 열어준 것만으로도 정말 고맙다.
근데 아버지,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요.
뭐니?
결혼하시면 우리 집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미경 씨가 여기 오시는 건가요?
그건 아직 구체적으로 이야기 안 했어. 이미경 씨도 자기 집이 있으니까.
저희도 걱정되는 게 갑자기 모든 게 바뀌는 게 아닐까 싶어서요.
너무 걱정하지 마. 천천히 모든 걸 결정할 거야. 너희와 또 상의하면서.
이미경 씨에게도 자식이 있나요?
아니, 이미경 씨는 결혼한 적이 없어.
그럼 우리 가족 문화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겠네요.
그래서 너희가 도와줬으면 해. 우리 가족의 좋은 추억들, 전통들, 이미경 씨도 그런 것들을 존중하고 함께하고 싶어 해.
일주일 후 철수 씨 집에 미경 씨가 초대받아 오게 되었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제대로 인사드리게 되어 기쁘네요. 저희가 지난번에 무례했어요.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이해해요. 갑작스러운 변화가 쉽지 않죠?
저희에 대해 많이 들으셨나요?
네, 철수 씨가 자주 이야기해요. 지영 씨는 회사에서 인정받는 디자이너라고 들었어요. 민수 씨는 대학원에서 연구하고 계시고요.
아버지가 많이 자랑하셨나 보네요.
정말 자랑스러워하세요. 사진도 많이 보여주셨어요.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좀 직설적일 수 있지만
네, 물론이죠. 편하게 물어보세요.
정말 아버지만 보고 이 관계를 시작하신 건가요?
민수야.
괜찮아요. 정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처음 만났을 때 철수 씨의 따뜻함과 지혜에 끌렸어요. 재산이나 다른 조건은 중요하지 않았어요. 저도 제 일과 집이 있으니까요.
이미경 씨는 도서관에서 이십 년 넘게 일하셨어. 본인의 삶이 충분히 안정되어 있어.
저는 단지 남은 인생을 함께할 좋은 동반자를 찾고 있었을 뿐이에요. 철수 씨와 많은 가치관이 비슷해서 서로 이해하고 존중할 수 있다고 느꼈어요.
어머니 생각은 안 나세요?
매일 낮이 그건 변하지 않아.
저는 절대 그 자리를 대신하려는 게 아니에요. 그런 의도가 있다면 처음부터 이런 관계를 시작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도 가족 행사나 명절 같은 때는 어색하지 않을까요?
물론 처음에는 그럴 수 있겠죠. 하지만 저는 여러분의 전통과 추억을 존중할 거예요. 억지로 끼어들거나 바꾸려 하지 않을게요.
아버지가 행복해 보이시긴 해요. 오랜만에 보는 모습이에요.
이미경 씨를 만나고 나서 삶의 활력이 생겼어. 하지만 너희가 불편해한다면
아니에요, 아버지. 저희가 이해할게요. 시간이 좀 필요할 뿐이에요. 천천히 알아가면 좋겠어요. 서두르지 않을게요. 이미경 씨, 어머니가 좋아하셨던 요리가 불고기였는데 오늘 제가 한번 해봤어요. 맛보실래요?
정말요? 고마워요. 영광이에요.
누나가 요리하는 건 처음 봐요. 보통 저한테 시키는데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
지영이가 이런 노력을 해줘서 정말 고맙다.
저도 다음에는 제가 좋아하는 요리를 해드릴게요. 함께 나눌 수 있어서 기뻐요. 저도 도울 일 있으면 말씀해주세요.
고마워요, 민수 씨.
오늘 이렇게 다 같이 모여 앉아 있으니 정말 좋네.
아직 완전히 익숙해지진 않았지만 노력할게요. 아버지의 행복을 위해서.
저도 여러분의 가족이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할게요. 천천히 여러분의 페이스에 맞춰서요.
어머니는 언제나 우리 마음속에 있을 거예요.
그럼요.
그 점은 절대 잊지 않을 거야.
저도 항상 그분을 존중할게요. 약속해요.
건배할까요? 새로운 시작을 위해.
건배.
미경 씨가 철수 씨 집에 왔다 가고 본격적으로 결혼 얘기가 오가면서 철수 씨 가족은 결혼식에 대한 생각도 하게 됐습니다.
아버지, 결혼식은 올리실 생각이세요?
작은 결혼식을 생각하고 있어. 너무 크게 하고 싶지는 않아.
언제쯤 생각하고 계신데요?
삼 개월 후 정도. 서두르고 싶진 않아.
누나, 우리도 뭔가 준비해야 하지 않을까?
그래야겠지? 아버지 결혼식인데.
정말 고마워요. 하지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돼요.
아니에요. 저희도 함께하고 싶어요.
이제는 정말 행복하구나. 너희가 이렇게 이해해줘서.
그동안 저희가 이기적이었던 것 같아요. 아버지도 새로운 행복을 찾을 권리가 있는데
여러분의 마음이 열려서 정말 감사해요. 약속드릴게요. 철수 씨를 행복하게 해드릴게요.
이제 우리 가족이 되시는 거니까 서로 잘 지내봐요.
고마워요. 정말 기쁘네요.
인생에서 이렇게 행복한 순간이 또 있을까? 사랑하는 자식들과 이미경 씨가 함께 있으니 정말 행복하네요.
어머니도 하늘에서 축복해 주실 거예요.
그러실 거예요. 아버지의 행복을 바라셨을 테니까.
고맙다. 정말 고맙다. 드디어 결혼식 날이 다가오는구나. 긴장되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아버지, 정장 입어보세요. 사이즈 확인해야 해요.
갑자기 다들 분주해졌네.
당연하죠. 아버지 인생의 중요한 날인데.
너희가 이렇게 도와주니 정말 고맙다.
처음엔 반대했지만 이제는 아버지의 선택을 존중해요. 이미경 씨도 괜찮은 분이시고요.
처음에 너희가 그렇게 반대할 때는 정말 마음이 아팠어.
죄송해요, 아버지. 우리도 이기적이었던 것 같아요. 어머니에 대한 기억 때문에 누군가 그 자리를 대신한다는 생각이 싫었어요.
이해해. 나도 그 마음 알아. 하지만 이미경 씨는 대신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가족이 되는 거야.
이제 알아요. 어머니는 언제나 우리 가족이고 이미경 씨는 새로운 가족이 되는 거죠.
그래, 맞아. 우리 가족이 더 넓어지는 거야.
결혼식 준비는 잘 돼가고 있나요?
네, 거의 다 됐어요. 작은 시기지만 의미 있게 준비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이렇게 도와주시니 정말 감사해요. 사실 처음에는 많이 반대했잖아요. 당연한 반응이었다고 생각해요. 가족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느껴졌어요.
저기 혹시 한 가지 부탁드려도 될까요?
물론이죠. 무엇인가요?
결혼식 날 어머니의 사진도 작게 모셔도 될까요? 함께 축복해 주시는 느낌으로요.
당연하죠. 정말 좋은 생각이에요. 철수 씨의 과거와 현재가 조화롭게 이어지는 방법이네요.
정말요? 괜찮으세요?
물론이에요. 여러분의 어머니는 항상 여러분 가족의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걸 존중하고 싶어요.
고마워요. 이제 진심으로 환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영과 민수가 아버지의 결혼식을 도와 어느덧 결혼식 전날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결혼식 전날이네. 떨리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아버지 긴장되세요?
그럼 이런 날이 또 올 거라고는 생각 못했지.
어머니도 축복해 주실 거예요. 아버지가 행복하시길 바라셨을 테니까.
그럴까?
당연하죠. 어머니는 항상 우리 가족의 행복을 바라셨잖아요.
그래, 내 어머니는 정말 따뜻한 사람이었어.
이미경 씨도 따뜻한 분이세요. 처음에는 몰랐지만 이제 알아요.
서로 많이 다르지만 둘 다 좋은 사람들이야.
아버지, 솔직히 정말 행복하세요?
그래, 행복해. 물론 너희 어머니와의 추억은 항상 소중해. 하지만 이미경 씨와 함께하는 미래도 기대돼.
그럼 됐어요. 저희는 아버지의 행복을 바랄 뿐이에요.
결혼식 당일이 왔습니다.
오늘 김철수님과 이미경님의 새로운 출발을 축하하기 위해 많은 귀빈분들이 소중한 시간을 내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렇게 가까운 가족, 친구들과 함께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특히 지영 씨와 민수 씨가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이제 자녀분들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철수 씨의 장녀 김지영이라고 합니다. 처음 아버지께서 재혼 소식을 알려주셨을 때 저희는 많이 반대했어요. 어머니에 대한 기억 때문에, 또 변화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아버지의 행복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습니다. 이미경 어머님, 아버지를 행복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도 새로운 가족으로 함께하고 싶습니다.
우리 가족에게는 많은 추억이 있습니다. 그 추억들은 언제나 소중하게 간직될 거예요. 하지만 이제는 새로운 추억도 함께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이미경 어머님, 환영합니다. 우리 가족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소중한 자녀들, 정말 고맙다.
여러분의 축복이 가장 큰 선물입니다. 감사합니다.
결혼식 후 철수와 미경 씨는 온전한 부부가 되었고 지영과 민수도 미경 씨를 어머니로 받아들이게 됐습니다.
이제 정말 한 가족이 됐네요.
네, 정말 행복합니다.
주말에 같이 식사하면 좋겠어요. 정기적으로요.
좋은 생각이야.
가족 전통을 만들자.
그래, 좋아. 매달 마지막 주 일요일은 어때?
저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함께 요리도 하고요.
이미경 어머님, 어머니가 남기신 레시피북이 있는데 한번 같이 보실래요? 어머니의 요리를 이어가고 싶어서요.
정말요? 영광이에요. 꼭 함께 해보고 싶어요.
저도 도울게요. 요리는 못하지만 설거지는 자신 있어요.
모두가 이렇게 화목하게 지내다니 정말 꿈만 같아.
처음엔 어려웠지만 이제는 자연스러워요. 어머니도 하늘에서 보시면 기뻐하실 거예요. 여러분의 어머니는 정말 훌륭한 가족을 만드셨어요. 그 유산을 존중하면서 함께 나아가고 싶어요.
우리 가족은 이제 더 커졌네요.
그래, 더 커지고 더 풍요로워졌어.
새로운 시작이에요. 모두에게.
함께 걸어갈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일, 어려운 일 모두 함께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럼요. 함께해요.
가정의 평화를 다시 찾은 철수 씨 가족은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이사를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사는 언제쯤 하실 예정이에요?
다음 주에 짐을 옮길 예정이야. 이미경 씨, 집이 좀 더 넓어서.
도움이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제가 친구들 불러서 도와드릴게요.
고마워요, 민수 씨. 사실 아직도 실감이 잘 안 나네요.
어머니가 좋아하셨던 물건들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중요한 것들은 당연히 가져갈 거야. 하지만 너희들이 갖고 싶은 게 있으면 가져가도 돼.
어머니 피아노는 제가 가져가도 될까요? 대학원 옆방에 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 물론이지. 내 어머니도 좋아하실 거야.
저는 사진첩들을 보관하고 싶어요. 디지털화해서 모두가 볼 수 있게 하려고요.
정말 좋은 생각이네요.
가족의 역사를 보존하는 거죠.
너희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도와주니 정말 든든하다.
이사를 마친 철수 씨 가족, 새 집에서 가족 모임을 갖기로 했습니다.
새 집에서의 첫 가족 모임이네.
오늘 특별한 요리를 준비했어요. 지영 씨가 알려준 레시피대로 만든 불고기예요.
정말요? 어머니 레시피요?
네, 조금 다르게 나왔을 수도 있지만 최선을 다했어요.
맛있어 보이네요. 냄새가 정말 좋아요.
이 집에 처음 왔을 때는 어색했는데 이제 정말 우리 집이 된 것 같아. 아버지가 행복해 보이셔서 저도 기뻐요.
맞아요. 오랜만에 활기찬 모습이세요. 여러분 덕분이에요. 받아들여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처음에는 모두가 힘들었지만 이제는 정말 좋은 가족이 됐네.
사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이제는 매주 이렇게 모이는 게 기다려져요.
어머니도 하늘에서 보시면 좋아하실 거예요. 아버지가 혼자 계시는 걸 가장 걱정하셨으니까요.
여러분의 어머니는 정말 특별한 분이셨나 봐요. 이런 훌륭한 자녀들을 키우셨으니까요.
그래, 그랬어. 하지만 이제 우리는 새로운 추억도 만들어가고 있잖아.
어머니, 조언 좀 구해도 될까요?
물론이죠. 무슨 일인가요?
사실 제가 만나는 사람이 생겼어요. 그런데 아버지께 어떻게 말씀드려야 할지 모르겠어요.
아, 정말요? 좋은 소식이네요.
아버지가 너무 보수적이라서 또 제가 삼십 대가 넘었으니까 걱정하실까 봐요.
철수 씨는 지영 씨의 행복을 가장 바라실 거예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게 어떨까요?
어머님은 정말 대화하기 편해요. 돌아가신 어머니와도 이렇게 편하게 대화했었는데 그게 정말 그리웠어요.
저는 여러분의 어머니를 대신할 수 없지만 필요할 때 언제든 이야기 들어드릴게요.
정말 고마워요. 처음에는 거부감이 있었는데 이제는 정말 감사해요.
아버지, 제가 취업했어요. 연구소에서 정식으로 일하게 됐어요.
정말 축하한다.
대단하구나.
민수 씨, 정말 축하해요. 그동안 열심히 준비하셨잖아요.
우와, 내 동생 대단한데? 축하해.
이런 좋은 소식이 있을 때 다 같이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
오늘 저녁은 특별하게 준비해야겠네요. 민수 씨가 좋아하는 요리로요.
사실 이미경 어머니 덕분이기도 해요. 소개해주신 선배님이 많은 도움을 주셨거든요.
별거 아니에요. 도서관에서 알게 된 분이었을 뿐인걸요.
우리 가족이 점점 더 단단해지는 것 같네요.
그래, 서로 도우면서 더 행복해지고 있어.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다 보니 결혼 후 벌써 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결혼한 지 벌써 일 년이 됐네.
정말 빨리 지나갔어요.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일 주년 기념으로 뭐 준비하셨어요?
우리가 깜짝 파티라도 해드려야 하는 거 아닌가?
특별한 건 없어도 돼. 이렇게 가족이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해.
맞아요. 이렇게 모두가 화목하게 지내는 게 가장 큰 선물이에요.
제 남자친구도 다음에 소개해도 될까요? 이제 좀 진지해졌거든요.
물론이지. 빨리 만나보고 싶구나.
누나 남자친구라 까다롭게 심사해봐야겠는데?
넌 하여튼 말이 너무 많아.
정말 기대되네요. 가족이 또 하나 늘어날 수도 있겠군요.
일 년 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 벌어지고 있네요.
맞아요. 처음에는 아버지 재혼에 완강하게 반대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모두가 행복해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이 마음을 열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저에게는 평생의 선물이에요. 하나 작은 소망이 있다면 앞으로도 이렇게 가족으로서 힘든 일, 기쁜 일 모두 함께 나눴으면 좋겠어요.
그럼요. 이제 우리는 더 큰 가족이잖아요. 더 많은 사람들이 서로를 지지해주는 가족이요.
모두 사랑해요. 우리 가족.
우리 가족 앞으로도 행복하게 지내요.
여러분의 가정에는 이런 아픔이 없기를 바라며 오늘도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비슷한 일이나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들려주세요. 누군가에게는 큰 희망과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교훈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